네, 안녕하세요. 상추씨입니다. 아, 지금은 유자씨랑 하윤이는 자고 있고 혼자서 영상을 좀 찍고 자려고 막 그렇게까지 엄청나게 많은 분들이 어, 기다리진 않지만 네, 강과장 채널에 비해서 네, 그럼에도 꿋꿋이 네, 라디오 방송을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아, 어제 오늘 해가지고 어, 일박 이일로 네, 급 여행을 좀 갔다 왔습니다. 가평으로 갔다 왔고, 아, 이게 왜 가게 됐냐면 엊그제 오후쯤이었나 유자씨랑 좀 얘기를 하다가 아, 유자씨가 너무 좀 육아가 지치고 애기는 계속 보채고 아, 애기랑 뭐 계속 좀 다양하게 아기의 또 발달도 중요하니까 다양한 방식으로 계속 이제 좀 놀아주고 해야 되는데 이게 뭔가 사실 끝나는 게 아니잖아요. 애기가 이제 태어났고 계속해서 이제 가야 되는 건데 어, 너무 좀 막막하고 지치고 우울하고 좀 그렇다라고 이야기를 해서 음, 엊그제 저녁 때 바로 어, 잠깐 외출을 했습니다. 짧게 네, 코엑스 가서 사람들 구경도 좀 하고 거기 배스킨 라빈스가 있더라고요. 거기 가서 음, 아이스크림도 하나 먹고 그러고 돌아왔습니다. 콘 종류를 좀 먹을까 하다가 콘 두 개면 그 파인트 하나더라고요. 팔천구백 원짜리. 뭐 그, 그 돈이나 그 돈이나 겠더라고요. 그래가지고 네, 파인트 하나 시켜가지고 유자씨가 또 우울하니까 유자씨 먹고 싶은 걸로 다 골라라 <laughs> 라고 얘기를 해서, 근데 또 두 개만 고르더라고요. 세 가지 맛을 고를 수 있는데 한 가지 맛은 저에게 양보를 해줬고, 네. 근데 유자씨가 또 초코를 좋아해요. 그래서 초코 종류로 제가 이제 골라가지고 같이 먹었습니다. 근데 코엑스에서 현대백화점 쪽이었나? 그쪽 가는 중간 이제 통로쯤에 배스킨 라빈스가 있었는데, 어, 굉장히 좌석도 넓고, 어, 아기랑 같이 가서 먹기가 괜찮더라고요. 널찍널찍 하다 보니까 유모차를 또 놔야 되는데, 어, 유모차 놓기도 되게 괜찮고 그래가지고, 어, 쾌적하게 주차비가 칠천이백 원인가 나왔어요. 굉장히 좀 비싸더라고요. 물 한 잔만 마시겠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clears throat> 집에 왔는데, 음, 토요일 밤이었고 일요일 날 제가 보통 강과장 채널에 영상을 올리는데 어, 편집이 좀 남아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일요일 정도까지 해서 마무리를 좀 해야겠다라고 생각을 좀 했었는데 어, 급하게 편집을 완료를 하고 좀 밤 늦게까지 편집을 해서 원래 생각했던 분량보다는 조금 짧게, 제가 보통 한 십, 뭐 한 오 분 내외 정도로 요즘에 영상을 올리려고 하는데 한 십이 분 정도에서 좀 짧게, 평소보다 조금 짧게 해가지고 마무리를 하고, 왜 그렇게 좀 빨리 했냐면 이제 어제랑 오늘 좀 여행을 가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아, 급하게 마무리를 하고 일요일날 일어나서 숙소를 예약을 하고 바로 가평으로 쐈죠. 네. 숙소 뭐 알아보고 이러는 거 사실 저 잘 못하는데 유자씨 지인분이 아기가 이제 하윤이 또래인데 얼마 전에 이제 갔다 왔, 왔던 곳이 있어가지고 그냥 똑같은 곳으로 갔습니다. 사실 좀 급조된 여행이기도 했고 뭐 알아보려고 하면은 다른 곳 알아볼 수는 있었겠지만 이제 또 검증이 안 된 곳들이다 보니까 지인분이 그냥 갔다 왔던 곳으로 네, 똑같이 갔었고요. 어, 아침에 몇 시에 출발했더라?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아, 카드 긁은 거 보면 대충 시간이 나오겠구나. 음, 네, 아, 그러네. 한 시 정도에 집에서 출발을 했던 것 같고요. 원래는 그 마트에서 좀 장을 볼 게 있어가지고 집 근처에 홈플러스가 있어요. 그래서 홈플러스 가서 어, 장 좀 보고 가야겠다 했는데 마침 또 휴일이어가지고 홈플러스를 못 가고, 근데 제가 기억하기로는 홈플러스 쉬는 날에는 이마트도 쉬고 다 쉬는 걸로 이제 알고 있어가지고, 아, 어떡하지? 그냥 편의점 같은 데서 간단히 사가야 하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었는데 이게 웬걸. 네, 하나로마트는 그런 뭔가 대형마트들의 휴무에 네, 동참을 하지 않는, 않더라고요. 다행히 문을 열었고, 뭐 그런 마트들보단 조금 이제 규모가 작으니까, 아니면 뭔가 법적으로 대형마트로 분류가 안 돼서 그런 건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저희 숙소까지 가는 중간에 하나로마트 청평점이 있더라고요. 그래가지고 거기 가서 음, 마트를 봤는, 마트에서 장을 봤는데, 아, 근데 제가 지금 집에 와서 가계부 정리를 하다 조금 알쏭달쏭 했던 게, 분명히 제가 마트를 두 번 갔어요. 한 번 장을 보고 나왔는데 햇반을 안 사가지고 한 번 더 들어가서 결제를 하고, 그러니까 두 번 총 카드를 긁었는데 카드가 세 번 긁힌 걸로 나와 있어가지고, 네, 제가 그게 지금 조금 의아하더라고요. 그래서 두 시 사십칠 분에 한 번 긁혔고, 그 다음에 두 시 사십팔 분에 또 팔천구백 원이 한 번 더 긁혀가지고, 요거는 내일 마트에 전화를 좀 해가지고 확인을 좀 해봐야 할 것 같은데, 이게 처리가 될지 모르겠네. 그 예를 들면 제가 몇, 몇 날, 며칠, 몇 시에 카드 번호 이렇게 알려주면은 그쪽에서 확인을 해주실지 모르겠는데, 그래서 마트 가서는 이제 장을 뭘 봤냐면, 음, 집에 마침 그 목살, 돼지고기 목살은 조금 있어가지고 고기는 소고기만 좀 샀고, 어, 그리고 거기가 약간 스파 펜션 같은 거여가지고 욕실, 그러니까 방 안에 욕, 좀 큰 욕조가 있었어요. 그래가지고 하윤이 조금 이제 수영 겸 목욕 좀 시켜주려고 했는데, 그 뭔가 방수 팬티, 물놀이 팬티, 혹시라도 애기니까 수영이나 목욕을 하다가 뭐 소변을 본다거나 아니면 혹시라도 대변을 보거나 하면은 이제 너무 민폐잖아요. 그래가지고 물놀이 팬티라는 게 있더라고요. 방수 팬티라고도 하는데 그거 이제 하나 샀었고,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뭔가를 좀 먹어, 먹고 이제 출발을 해야 할 것 같아서 유자씨가 쉽게 좀 허기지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컵밥을 두 개 샀습니다. 컵밥 두 개 샀고, 그리고 꽃 등심살. 네, 저희가 돼지고기를 가져가긴 했는데 오백 그램 정도의 양이었었고, 저희가 집에서 먹을 때는 그 정도면 둘이서 충분히 한 끼를 먹고도 남는데, 어, 또 이제 뭔가 야외로 좀 이렇게 놀러 나갔는데 소고기도 좀 구워야 되지 않을까 싶어가지고 꽃 등심살을 하나 샀고요. 백, 백오십 그램인가? 정확히 그람수가 생각이 안 나는데 이만 원인가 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물 사고, 제로콜라 한 병 사고, 아, 쌈무 하나 사고, 그 다음에 깐마늘, 네, 깐마늘 사서 사만 이천삼백삼십 원이 아, 어제 두 시 사십칠 분에 긁은 건데, 네, 팔천구백 원은 도대체 어디서 누가 긁은 건지 이건 내일 전화를 해서 좀 물어봐야 될 것 같고요. 그래서 그렇게 장을 보고 나왔는데 햇반을 깜빡해가지고 들어가서 햇반 세 개짜리 하나 사고, 그 다음에 유자씨가 또 빵 좋아해서 저도 좋아하지만, 네. 휘낭시에가 칠천사백 원인가? 여덟 개 들어있는 게 있어가지고 그거 하나 사고, 또 빵만 먹으면 또 서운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유자씨랑 같이 먹을 우유, 유자씨가 또 매일 우유를 좋아해요. 그래가지고 우유 한 팩 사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숙소까지 갔었죠. 집에서 한 시 정도 출발했는데 음, 숙소 도착하니까 세 시 반이었나? 하여튼 두 시간 좀 넘게 걸린 것 같아요. 원래 처음에 딱 차 탔을 때는 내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라고 떠서 어, 뭐 생각보다 갈만 하겠네 했는데 중간에 뭐 마트도 좀 들리고 차도 좀 막히고 하다 보니까 네, 그렇게 됐었었죠. 네. 다행히 가는 동안에는 하윤이가 많이 울지는 않았던 것 같은데 정확히 기억, 정확한 기억은 아니고요. 예. 저희가 이제 숙소 도착했는데 주인분이 직원분인 것 같아요. 나중에 보니까 아마 따님분인 것 같은데 펜션 사장님 따님분 숙소를 안내해 주시는데 삼 층, 삼 층이더라고요. 처음에 이제 숙소 안내해 줄 테니까 따라오세요 해가지고 이제 아무 생각 없이 그냥 하윤이만 안고 갔는데 삼 층이어가지고 다시 내려와서 짐을 한 두 번 날른 것 같습니다. 이게 저랑 이제 유자 씨랑 둘이서 여행을 갈 때 같은 경우는 사실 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가지고 저는 사실 짐이 거의 없고 여행 갈 때 유자 씨는 저보다는 좀 있긴 한데 그래도 뭐 많지 않은데 확실히 아기랑 가니까 이것저것 챙길 게 많더라고요. 뭐 가습기도 챙겼고 또 수유해야 되니까 뭐 수유 쿠션 같은 것도 챙기고 기본적으로 뭐 기저귀나 뭐 장난감이나 뭐 이것저것 챙길 게 좀 많아가지고 네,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했었고 도착해서 한 네 시 반인가 부터 해가지고 그냥 바로 냅다 고기를 구웠습니다. 둘 다 좀 많이 배가 고파가지고. 근데 거기가 이제 방 안에 그 바베큐장이 같이 들어있어요. 약간 베란다 같은 곳이 좀 넓게 되어 있는데 거기에 이제 바베큐장이 있고 신기한 게 바베큐장 옆에 욕조가 같이 있습니다. 약간 좀 상상이 안 되실 수도 있을 텐데 그래가지고 고기를 구우면 어, 일단 방으로 냄새가 좀 많이 들어오고, 물론 구조상 바베큐를 편하게 할 수 있는 대신에 방까지 고기 냄새가 좀 들어온다는 단점이자 뭐 장점일 수도 있을 텐데, 고기 냄새 좋아하시는 분들은 좋겠죠. 네. 근데 문제는 고기 굽는데 옆에 욕조가 있다 보니까 저도 이제 조금 반신욕을 했는데 반신욕 하면서도 계속 이제 고기 <laughs> 냄새가 나는 거죠. 그래서 구조상 어쩔 수 없을 것 같기는 한데 어, 뭐 그게 썩 그렇게 유쾌한 느낌은 아니었어요. 네, 가격이 구만 구천 원인가 그랬거든요. 근데 저랑 유자 씨랑 그렇게 막 여행을 많이 다녀보진 않았어가지고 그 정도 가격대가 저희가 받았던 서비스에 비해서 가성비가 좋은 건지 아닌 건지 사실 구분할 수 있는 어, 경험치나 데이터는 없는데 뭐 그냥 나쁘진 않았던 것 같아요. 바베큐 어, 용품들은 이만 원 주고 빌렸고, 그러니까 총 십이만 원 주고 이제 빌렸던 거죠. 그래가지고 하여튼 뭐 저녁 먹고 하윤이 수영 겸 목욕 좀 시키고, 근데 예전에 하윤이 그 수영장, 아기 수영장을 한번 갔던 적이 있는데 거기는 이제 수영장이기도 하고 훨씬 욕조 크기도 크고 뭔가 깊이도 이제 깊어가지고 하윤이가 이제 발이 둥둥둥 떠다니면서 수영하는 기분을 낼 수가 있었는데, 어, 저희가 이번에 갔다 온 곳은 수영장은 아니고 그냥 스파이기 때문에 욕조가 이제 거기 수영장보다 훨씬 낮죠. 그렇다 보니까 <laughs> 수영은 못하고 발이 이제 땅에 닿는데 중심을 못 잡으니까 뭔가 어정쩡한 자세로 둥둥둥 떠다, 떠다니더라고요. 처음에는 조금 이제 찡찡대가지고 <laughs> 제가 좀 물속에 들어가서 이렇게 좀 잡아주고 했는데, 네. 뭐 그랬었고, 다행히 어제는 하윤이가 좀 눈치가 있는지 밤에 그나마 조금 잤어요. 네. 그나마 조금 중간에 한 번 깨고 네 시간, 다섯 시간 이렇게 잤다고 하더라고요. 유자씨 말로는. 음, 그렇게 해서 아침에 일어나서 그 무슨, 아, 이름 뭐였더라? 아침 고요 수목원인가? 네, 뭐 그런 데가 있는데 좋다고 해가지고 한번 갔는데, 사실 저는 뭐 그렇게 기대를 하진 않았어요. 수목원? 그냥 뭐 나무 있고 뭐 그렇겠지. 뭐 볼 게 있을까 했는데 어, 생각보다 괜찮더라고요. 굉장히 좀 컸고 산책하기도 굉장히 좋고, 어, 꽃 같은 것도 되게 많고 사진 찍을 수 있는 장소도 되게 많았고 사람도 되게 많더라고요. 월요일 오전임에도 불구하고 외국인 관광객들, 어, 아마도 동남아 쪽으로 예상이 되는 그런 분들도 좀 많이 있었고, 근데 하나 문제가 약간 그 수목원 자체가 그 뭐랄까 좀 이렇게 오르막길 내리막길이 좀 있어요. 뭔가 이렇게 평지가 아니고 이렇게 좀 뭐라고 해야 되지? 네, 하여튼 뭔지 아시죠? 네, 평지가 아니어서 그냥 걸어 다니기에 사실 날씨가 그렇게 덥진 않아가지고 어, 나쁘지는 않았었는데 <clears throat> 저희는 이제 유모차가 있다 보니까 유모차를 끌기에는 뭐 그렇게 엄청 힘들진 않았어요. 그렇긴 한데 문제는 중간중간에 약간 턱 같은 부분이나 아니 땅이 좀 파여 있는데 그렇게 일자로 쭉 파여 있어가지고 그런 부분들은 저희가 이제 절충형 유모차를 쓰고 있는데 절충형 유모차로는 조금 지나가기가 애매한 그런 장애물 같은 것들이 있었고, 그리고 절충형으로 가기에 경사가 좀 심했던 곳들도 있었어요. 근데 이거는 뭐 절충형으로 가기 심했다기보다는 그냥 경사가 좀 심해서 유모차로 가기가 약간 좀 네, 부담스러운 네, 뭐 그런 곳이었었고, 한 십, 아니 십일에 만 천 원, 네, 입장료는 만 천 원이어가지고 둘이서 이만 이천 원 냈고, 애기들은 삼십육 개월 이상부터만 요금을 받더라고요. 그래서 하윤이는 무료 입장을 했었고, 그 안에 뭐 다른 먹거리 시설은 없는데 뭐 매점 하나 있고, 아, 그리고 그 무슨 빵집, 아, 이름이 뭐였더라? 아침 뭐 빵집이었는데 하여튼 빵집이 하나 있어가지고 거기 안에서 커피랑 빵 하나 먹고, 가격이 뭐 그렇게 저렴하지는 않더라고요. 네. 음료 두 개랑 빵 하나 먹고 만 육천 얼마 나왔으니까 빵이랑 음료 맛도 뭐 그냥, 그냥 뭐 보통, 네, 그렇게 맛있지도 맛없지도 않은 그냥 적당히, 빵은 기본적으로 이제 맛있으니까 네, 그렇게 해서 이제 집으로 네, 돌아왔죠. 그래서 뭔가 좀 남편으로서 아내의 어, 육체적인 뭔가 피로도와 그리고 좀 심리 상태에 대해서 좀 잘 돌보지 못했던 게 아닌가. 뭐 틈틈이 계속 이제 대화를 하고 많이 이제 물어보고 그렇기는 한데 조금 더 이제 면밀히 좀 살폈어야 하지 않았을까라는 후회를 좀 많이 했고요. 그래도 좀 급하게 급조해서 어, 갑자기 여행을 좀 다녀오기는 했는데 저도 개인적으로 되게 좋았고, 유자 씨도 뭐 엄청나게 뭐 하루 자고 왔다고 뭐 피로가 당연히 풀리고 뭐 그러진 않죠. 그렇긴 한데 어, 기분 전환이 좀 되고 그래서 좋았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당분간은 조금 이제 음, 유자 씨랑 하윤이랑 좀 더 많은 시간을 좀 보내야겠다 이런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네. 물 좀 한 잔 마시겠습니다.
<clears throat> 뭐 육아가 뭐 다 기본적으로 좀 힘든 거니까 당연히 이제 힘든 건데, 유자 씨가 지금 조금 더 힘들어하는 건 지금 이제 백오십 일이 좀 넘었거든요. 강과장 채널에서는 지금 한 백십 일 정도 그 정도 영상이 올라가고 있는데, 근데 아직도 하윤이가 밤에 통으로 잠을 못 잡니다. 통잠이라고 하는데, 보통 이제 백 일이 넘어가면 한 아홉 시간에서 뭐 한 일곱 시간에서 열 시간 요 정도씩 애기들이 이제 중간에 깨지 않고 자는데, 하윤이는 뭐 적으면 한 번 정도 깨고 중간에 많으면은 뭐 두 번, 세 번 깰 때도 있고, 가끔 예민한 날에는 막 한 시간, 두 시간마다 또 깨서 그런 것들을 또 케어를 해야 되다 보니까, 그리고 밤에 이제 울기 시작하면은 또 답이 없어가지고 잘 달래지지도 않고, 어, 그럼 또 이제 또 배고파서 깨는 경우들도 있어요. 그럴 때는 또 밥을 좀 먹이기도 하고, 근데 수유는 저희는 이제 모유 수유만 하다 보니까 어쨌든 새벽에 깼을 때 밥을 먹이는 거는 온전히 이제 유자 씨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렇다 보니까 사실 자다가 중간에 한 번만 깨도 피곤한데 중간에 계속 한 번, 두 번씩, 많으면 세 번씩 깨는 거를 어쨌든 백오십 일 동안 하고 있으니, 물론 초반에 분유를 같이 할 때는 제가 새벽에 담당을 하긴 했지만 완전 모유 수유를 집에 오고 나서 한 달인가? 한 달 좀 넘어서인가? 정확히 기억은 안 나는데 어쨌든 조금 지나서부터는 모유 수유만 했었거든요. 그동안에 좀 쌓여왔던 피로가 네, 한 방에 좀 터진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을 좀 하고 있고, 어, 그리고 그 금요일 날 같은 경우도 원래는 제가 이제 출근을 해서 일을 하려고 출근을 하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는데, 어, 그러면은 본인은 친정에 좀 가 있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보통 그랬던 적이 잘 없었어요. 집을 굉장히 편하, 편하게 생각을 하는 스타일이어가지고 친정집에 가 있겠다라고 말을 한 적이 거의 없었던 것 같은데, 육아를 시작하고 나서 네, 그날은 이제 뭔가 집에서 혼자 하루 종일 아기를 보는 거가, 어, 되게 뭔가 많이 부담이 됐었나 봐요. 그러니까 지금 와서 생각을 해보면 이미 체력적으로도 힘들고 심리적으로도 너무 좀 지친 상태여서 네, 그랬었던 것 같은데, 그때 조금 더 제가 눈치를 채고 더 적극적으로 현재 상태에 대해서 좀 물어봤어야 했던 것 같은데 평소와 좀 달랐으니까요. 네, 근데 그냥 저도 어, 뭔가 좀 안일했던 게 아닌가 그런 생각이 많이 듭니다.
그래서 뭐 좀 주저리 주저리 일박 이일로 여행을 좀 갔다 왔던 거를 말씀을 좀 드려봤는데, 아, 앞으로도 되게 좀 네, 걱정인 것 같아요. 어쨌든 아기가 계속 크면서 조금씩 편해지는 부분들도 있을 텐데 또 계속 좀 무언가 신경을 또 써야 되는 그런 부분들도 있고, 어, 유자 씨가 좀 앞으로 멘탈적으로 잘 이겨낼 수 있을지 제가 또 많이 많이 도와줘야 하는데 최대한 사실 좀 도와주는 것 같고, 제가 뭐 이렇게 정규직으로 주 오 일 주 사십 시간 출퇴근을 하는, 어, 아빠는 아니다 보니까 그래도 보통 아빠들보단 아마 육아나 집안일이나 뭐 요리나 이런 것들을 더 많이 도와주고 있는 것 같긴 한데, 어, 그래도 앞으로 조금 더 좀 도와주고 케어를 좀 해야 하지 않을까. 네. 그래서 그냥 사실 육아만 좀 같이 하고 진짜 먹고 사는 걱정만 없다고 하면 온전히 그냥 진짜 유자 씨 케어하는 데만, 유자 씨랑 하윤이 케어하는 데만 참 쓰고 싶은데, 네, 또 뭐 그럴 순 없잖아요. 일을 안 하는데 누가 돈을 주는 건 또 아니니까. 네, 그래서 그 중간 참 밸런스를 찾아가는 거를 계속 좀 연습을 하고 있는 요즘인 것 같습니다. 뭐 좀 그랬고요. 오늘은 좀 짧게 끝내볼까 하는데 저도 좀 피곤해서 내일은 이제 유자 씨 지인분이 어, 오후에 놀러 오기로 해가지고 저는 아마 출근을 해서 조금 일을 할 것 같고, 바짝 또 나가서 열심히 편집해서 집중도 있게 일 끝내고 또 집에 와서 같이 하윤이랑 유자 씨 같이 케어하고 그래야겠죠. 네. 육아가 참 쉽지 않습니다. 듣고 계신 분들 중에서도 육아 하시는 분들도 계실 텐데 다들 좀 힘내셨으면 좋겠고요. 좀 너무 지치고, 음, 우울하고 그러면은 또 가끔은 네, 아무것도 생각하지 말고 그냥 본인만 생각하시고 어떻게 하면은, 어, 그 힘듦을 좀 해결할 수 있을지에만 집중하셔서 저희처럼 뭐 여행을 다녀올 수도 있을 테고 어, 맛있는 걸 좀 드실 수도 있을 테고, 어쨌든 그거를 좀 그때그때 너무 쌓이지 않게끔 잘 해소하시고, 잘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면 그 해소할 수 있는 본인만의 방법을 좀 잘 찾아 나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오늘은 여기까지 해보겠습니다. 끝까지 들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네, 그럼 들어가세요.